양. 무슨 일 있어요?
안녕.
순서 바뀌었네. 씨. 아, 돌진.
아르스님이요?
음. 다음에 홍역이 아레스.
쫄로 아로 나와요?
바로 나왔네.
보니엔, 이윤이.
참, 뭐냐, 이거.
음. 아, 요정이 자동 전투로 돼 있네. 나왔다 하고.
아,
그래서 도트위를 감았어. 지가.
요정 막 자동화 해놓으면 지 맘대로 놀아. 막 광희도 지 맘대로 쓰고 미친 게?
<laughs>
미친 게?
어, 미작가
선생님, 방금이 그거 넣은 거요. 2단으로 넣고 방금 3단으로 쳤는데, 방금 짜리 가네? 그리고 앞으로는 바로 쳤는데,
방금 빅딜 때문에 그랬어요.
도트 감아서 그래, 도트 감았어.
미안해가. 에오스가.
아, 머리,
내가 살릴게. 너 그거 준비해.
네.
마무리를 하고 갔었어야 했는데.
나 신마가 없구나. 좀 기다려야겠다.
아, 네.
그거 감고 내가 다 했지, 딸.
잠시만요.
내가 살릴게 지금.
딸이 지금 한 번 더 쓸 것 같아서 그거를.
죽었어.
죽었어.
이렇게.
됐어.
음,
치중치. 달려 써야겠다.
너울님 파란징 걸리면 말하세요.
네?
파란징 걸리시면 말하세요.
아, 파란, 처음이요?
성, 성.
네.
응?
<laughs>
상대?
3개. 아, 운이, 씨, 이거 지가 웃겨.
바로 홍옥 나와.
피가 없어.
알겠습니다.
나 원래 안 들어가는 걸로 해야 되겠다.
그러게요.
처음 말고, 그건 돼요. 맞는 거는 같이 받는 거.
들어가셔도 돼요?
같이 받는 건 돼요. 여기서 많이 맞아서.
지금 나 빼고 다 들어간 것 같은데? <laughs>
한 페이지.
찢어가르기. 찢어가르기요.
제가 피 없어서 한번 켤게요.
뭐, 이거 후반이네.
우와.
다음 3개.
아씨.
다음 홍어. 홍어 또 넣어두고. 다음 3개 돌진.
나랐네.
불가능이 있다.
그대로.
그대로 갈게요.
아무도 안 들어와. <laughs>
한 명 안 들어왔구나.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나중에 들어와. 나 200이야, 200피. <laughs>
이 세 명이면 위험하네. 크리스토 바로 죽네.
딜이 부족하다.
질이 부족하네요. 찍다. 돌진.
아, 이러면 에텔 없는데. 아, 망했다. 씨. <laughs> 일단 가봐요.
아, 뭐 한 거지? 이미 깠어요.
네, 저랑 아레스님.
너 잘못 돌렸어, 지금. 어떡해?
괜찮아.
아레스님 일단 경련은 들어갔어.
다음 페이지 때, C에서 탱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원탱이.
다음 홍옥 준비하고 있을게요.
올라왔고.
나,
저랑 아라님이랑
이거는
이름이
만화 노래 좀 틀어주세요. 아, 리온이 뭐야?
늦었어.
아, 씨. 아니, 뭐지?
아, 그래서 빨리 땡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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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 나 좀 있으면 10만 들어오거든? 기다려봐.
제가 그냥 살렸다.
살렸어, 살렸어.
아, 뭐지? 뭐 맞으셨나 보다.
미신 거지.
아니, 뭐 맞으셨어요.
하나 맞고, 하나는 맞았다, 하나.
이거는 분명히 들어갔어.
일단 뒤에, 안 맞았대요. 일단 뒤에.
뭐지?
의부님, 탱 C에서 하실 거죠?
네.
예.
죽여, 빨리.
아,
안 맞았어, 안 맞았어. 그냥 이펙트만 보는 것 같은데?
이펙트만.
여유 되시는 분 시즌 그럼 바꿔줄래요?
신 바꿀 필요 있나? 뭐?
저 아래 점 보고 가면 되긴 한데, 혹시 몰라.
아, 바꿨어요, 바꿨어요.
여유 되면.
마나 좀 아낄게요.
일단, 멘탱이래. 인디고도 빨리 조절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인디고도 뒤로 옮길 거예요, 저희 뒤로. 그래서 그거 보시고, 반대로 서시면 돼요.
마나 아낄 거예요.
아, 벌써 마지막, 막장 카바랐는데?
아, 마나 아끼니까 너무 많이 보네.
아,
12중짜리네.
아니야, 안 죽어, 안 죽어.
어머나, 잘못 왔다.
위치 바꿔, 3개, 3개, 3개야.
일단 상계.
3개, 3개, 일단 3개.
안 들어와요.
자, 또 가운데 다 들어오세요. 안 맞는 사람들. 좋아요.
오케이.
자리 그대로 잡을게요.
안정하면 돼요, 안정.
네, 그럼 바로 잡을게요.
이번 빨간색만 잡아 보이세요?
찢어가지고. 홍 와요. 니은님.
빡딜하면 될 것 같아요. 빡딜하면. 번개, 3개.
오케이.
상계 돌진.
정면.
리오님 빠지시고, 리오님 구원 들었고, 리오님 다 들었고, 둘 또. 안 죽겠지?
오케이.
안 죽을 거야. 좋아, 좋아.
스폰 넣어놨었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다음 패턴 뭐 올지 몰라요.
이거 세 번 하면 돼, 세 번. 이거 똑같이 하면 세 번 하면 돼. 넉넉히 네 번?
이렇게 내가
넉넉히.
알았어, 알았어.
저 지금 뒤에 좀 딸려가지고.
아, 마나 없어서 뒤로 못하고.
번개, 3개. 본인님이고, 안 맞으시는 분 다 중앙으로 들어오세요. 좋아요.
좋아갖고.
찢어가지고.
리오님 그거 풀렸고, 앞으로 막장판 찼어요. 막장판 찼어요. 무조건 탱님, 무조건 딜리미트 떼야 돼요.
진림이 써야 될 것 같은데.
네, 지금 무조건 써야 돼요.
음.
말하네요.
딜리미 타이밍 알아서 잘 빼야 그냥.
아이고,
딜리미 쓰셨고, 본인님 썼어요. 끝났고,
안 보인다, 다음 패턴이.
안 보여, 안 보여.
정기
전기필이에요. 1, 2, 1, 3번, 1, 3번, 1, 3번, 4번 빠지고,
전기, 오케이, 전기 중앙.
오케이.
터져 빨리, 난 터져. 바로 안 터지네.
나 여기 와,
뭐, 안, 나름 더 안 떠.
오케이, 됐어.
정면 조심, 정면 조심.
후방, 후방, 후방.
란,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좋아, 이제 다 필, 빡필 구간이.
빡딜해야 돼요.
다음 뭐 올지 몰라요.
좀 많이, 많이 부족해요.
나에게 전력 질주가 있다. <laughs>
번개, 3개.
3개.
3개고 소호님이에요. 터지고, 터지고, 다, 3번하고 2번하고 다 들어오세요.
오케이.
아, 이게 타이밍 좀 빡빡한데?
예, 방금.
원래 빡빡했나?
나 왜 안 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빡딜.
다음 찢어가르기 준비. 찢어가르기랑 호응 나와요, 호응.
이쪽으로
네.
네.
알았으니.
들어갈 거예요. 다음에 뭐 올지 몰라요.
한 번 더 보고, 한 번 더 보고 깨면 될 것 같아.
아, 뒤에서 자꾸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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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차오르는 것 같아서 자꾸 불안해.
아니. 번개.
3개, 그리고 돌진.
제가 그거예요. 1번이 지금 그거예요. 3호. 다 들어오세요, 다. 다. 탱커가 없는데?
형태가 없어.
5번님 들어가야 돼, 5번.
탱커 없잖아, 탱커가.
아니야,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일단 가요, 가요, 가.
에, 에.
아, 안 돼, 이게, 아, 죽겠다.
아니, 힐로 밀으면 될 것 같은데.
예상으로 밀어.
딜에 그냥 뒤에 힐로 밀 테니까.
아, 안 되는 걸.
1대1 걸었는데, 아, 1대1 걸었는데?
생림 있어요, 생림이.
아, 딜리 있어, 딜리.
딜림이야, 딜림이.
찔림이 박아야지.
빨리, 빨리.
딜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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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리미.
버티고 있어, 해봐.
딜리미, 딜리미, 딜리미.
버티고 있다고, 버티고 있다고 해보라고, 빨리.
난 죽겠다. 아, 저 죽지 마요.
빨리.
저 죽지 마요. 나 죽었어, 그냥.
빨리, 빨리, 빨리.
오빠 혼자 남았어.
아, 말도 안 돼. 아, 이거 못 깨?
하지 마.
못해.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뭐?
아, 너무 힘들었어.
그거 알아요? 이거 영상 찍은 거 알아요?
이거 우울해.
야, 이거 올리지 마. 이거 올리면 안 돼.
봤지? 누가 막타 쳤냐고.
마지막 템 없으면 다 빠졌어야 되는데.
나 마지막에 그때,
근데 내가 살았어. 어떻게 살았지? 아, 마벨의 시켜 살았나?
아니,
제가 격려를 계속 넣었어요, 아레스한테.
잘했어?
거기다가
계속 넣었어요.
아, 템 몇
아, 봤지?
마지막에 빡쳐서
보냐, 형이야.
나 아무 일 없었다. 움직이지도 않고 거기서 신경 쓰고 신나
아이,
아, 누님.
신경 쓰고 계속 다녔어.
보셨죠?
주워 드셨네.
아, 6억대.